강원특별자치도 속초시 양양 인제 고성군의 국회의원인 이양수 국민의힘 의원이 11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을 했습니다. 이양수 의원은 이날 강원 속초시청에서 열린 기자회견을 통해 "저는 오늘 속초 인제 양양 고성 국회의원 선거 출마 선언을 위해 이 자리에 섰다며 제게 지난 8년의 시간은 우리 설악권 발전의 기반을 조성한 소중한 시간이었다라며 출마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그 결과 설악권이 강원의 변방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도시로 거듭나고 있다라며 이제 우리 설악권은 그동안 든든히 다져놓은 기반을 토대로 힘찬 도약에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제가 야망이라기보다 들을 통해서
대표 공약으로 설악권 교통망 완성, 체류형 관광지 조성, 지역 발전 인프라 확충, 이중 삼중 과도한 규제를 풀고 주민이 행복한 설악 조성, 자영업자 중소기업 종사자 농림어업인 지원 확대 등을 내세웠습니다.
더 발전시키고 그리고 서울
이 의원은 지금 우리 지역에 필요한 인물은 설악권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교통과 관광의 중심지로 만들 수 있는 예산 및 정책 전문가이다라며 저는 우리 설악권 현안 사업 추진을 위해 지난 8년간 약 3조 원이 넘는 국비를 확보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기본 설계 및 보상비가
이어 정부 예산 반영, 국회 증액, 특교 확보, 공모사업 선정 지원 등 설악권에 도움이 되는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 쉴 새 없이 뛰고 또 뛰었다라며 다양한 시민단체, 사회단체에서 저의 의정활동 공로를 인정해 지난 8년간 우수 국회의원 38관왕에 올랐고 법안 통과 우수의원으로 선정되기도 했다고 성과를 설명했습니다.
근데 내에 공사비를 됩니다. 초재산 있어야지만 그래서
이양수 의원은 설악의 미래 먹거리가 될 수 있는 주요 사업들이 차질 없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모든 열정을 바치겠다며 설악권의 백년대계를 가다듬고 하나하나 완성해 나갈 수 있도록 주민 여러분의 힘찬 성원과 든든한 지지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크게 대규모의 마무리할 반드시. 그리고
이어서 이양수 의원의 출마 선언 기자회견안 자세한 내용 들어보시죠.
기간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3년.
지금부터 국민의힘 이양수 후보 출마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휴대폰은 잠시 꺼두시거나 무음 모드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양수 후보 출마 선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설악권 주민 여러분, 저는 오늘 속초 인제 고성 양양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게 지난 8년의 시간은 우리 설악권 발전의 기반을 조성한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 결과 설악권이 강원의 변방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설악권은 그동안 든든히 다져놓은 기반을 토대로 힘찬 도약에 나서야 합니다. 저는 오늘 중단 없는 설악 발전을 위한 5대 비전을 주민 여러분들께 보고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설악권 교통망 완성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접근이 편리한 교통망 확충입니다.
서울까지 1시간대면 이동할 수 있는 동서고속철도, 강릉은 물론 부산까지 기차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동해 북부선이 2027년까지 차질 없이 완공 그리고 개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인제 상남기린 국도 31호선 확장 사업의 조기 착공과 연장, 25년째 불편했던 동해 고속도로의 고성 연장, 이 사업들이 조속히 첫 삽을 뜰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둘째, 체류형 관광지 조성과 지역 발전 인프라를 확충하겠습니다. 설악권 하면 뭐니뭐니 해도 대한민국 관광의 메카입니다. 지난 41년 숙원사업이었던 오색 케이블카의 2026년 개통과 반도체 산업에 버금가는 연어 양식 클러스터 조성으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달마봉 개방과 울산바위 서봉 탐방로 조성으로 관광객을 유치하고 인제 국립생물자원관과 지역 활력타운, 고성 해중경관지구와 해양누리길, 양양의 연어 자연산란장과 서핑 비치로드 사업 등이 차질 없이 마무리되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속초 양양지역 역세권 개발을 통한 투자 선도지구 사업의 차질 없는 추진과 인제 고성의 투자 선도지구 신규 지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설악권 발전의 거점을 확보하겠습니다. 신활력 증진사업 등 정부 공모사업 선정과 산림, 해양 체험 레저 관광, 생태 관광지 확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도시 재생 사업과 마을 취약지구 개선, LPG 배관망 확장 등 지속적인 인프라 확충에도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셋째, 2중 3중의 과도한 규제를 저 이양수가 풀어내겠습니다. 강원 지역, 특히 우리 설악권 지역은 그동안 접경지역, 환경보전지역이라는 특수성으로 인해 2중 3중의 제약을 받아왔습니다. 그동안 군사 규제로 개발에 제약이 많았던 고성 용천 통신부대와 청간정 부대의 이전, 양양 8분단 부지의 주민 환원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주민들의 피해를 야기시켜왔던 군 비행장 소음 피해와 마차진 사격장 입법 피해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한편 속초시를 접경지역으로 편입해서 정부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도립공원에서 해제된 낙산이 급속도로 발전한 것처럼 군사지역, 절대농지, 보전임지 등 설악권 발전을 가로막은 해묵은 규제를 풀어서 이 지역의 발전의 전기를 마련하겠습니다. 넷째, 주민이 행복한 설악을 만들겠습니다. 속초 문화도시 조성사업 및 북부권 체육센터 건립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들께서 가장 불편해하고 계신 의료 서비스 개선을 위해 의료원의 기능 확대와 장비 보강을 통해 지역 공공병원을 육성하는 한편 지능형 응급의료 시스템을 확대하겠습니다. 아이돌봄 서비스 정부 지원을 가족 민간 돌봄으로 전면 확대하고 늘봄학교 단계적 전면 무상과 방학 중 상시화를 추진하겠습니다. 경로당과 노인복지관을 통한 점심 제공을 주 7일까지 확대하고 어르신 체육시설 또한 지속적으로 늘려나가겠습니다. 장애인 문화관람 환경 개선을 통해 격차 없는 문화 향유 기반을 조성하겠습니다. 다섯째, 자영업자, 중소기업 종사자, 농림어업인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낭만 포차 거리 조성 등 새로운 관광명소 개발로 자영업자 여러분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온누리 상품권의 골목 상권 사용을 확대하고 발행액을 대폭 늘리겠습니다. 육아휴직을 위한 대체 인력 확보 및 유연근무 활성화를 통해서 중소기업 근무 여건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익형 직불금 대상을 확대하고 연안 정비 사업을 늘리는 한편 산림문화센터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설악권 주민 여러분, 지금 우리 지역에 필요한 인물은 설악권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교통과 관광의 중심지로 만들 수 있는 예산 전문가, 정책 전문가입니다. 저는 우리 설악권 현안 사업 추진을 위해 지난 8년간 3조 원이 넘는 국비를 확보했습니다. 정부 예산 반영, 국회 증액, 특교 확보, 공모사업 선정 지원 등 설악권에 도움이 되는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 쉴 새 없이 뛰고 또 뛰었습니다. 다양한 시민단체, 사회단체에서 저의 의정활동 공로를 인정해서 지난 8년간 우수 국회의원 38관왕에 올랐고 법안 통과 우수 의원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저 이양수는 주민 여러분과 한 약속을 반드시 지킵니다. 저 이양수만이 중단 없는 설악 발전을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설악의 미래 먹거리가 될 수 있는 주요 사업들이 차질 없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저의 모든 열정을 바치겠습니다. 설악권의 백년대계를 가다듬고 하나하나 완성해 나갈 수 있도록 주민 여러분들의 힘찬 성원과 든든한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